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보시겠습니다. 고속도로. 자, 고속도로에서 제한속도 40, 오른쪽으로 나가는 길은, 네, 나주 쪽으로 나가는 길은 제한속도 40이네요. 가다가, 오, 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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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참나. 저 차가요. 여기 쭉 가는데 앞차가 멈추네요. 왜 멈춰? 나도 멈췄어요. 근데 뒤차 나 들이받고요. 이런, 요 차, 요 차, 요 차, 요 차, 요 차, 요 차, 요 차. 요 차가 여길 뚫고 나가느라고 요 차가 멈췄고요. 나도 멈췄고요. 근데 뒤차가 날 들이받았습니다. 이번 사고에 대해서 경찰은요. 아, 그 차는 뭐 무슨 상관이야? 예, 저는 요 차가 미워요. 근데 저 차는 그냥 가버렸어요. 야, 저 차가 미운데 경찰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비접촉이다. 무조건 트럭이 100% 잘못이다. 앞차는 관련 없다. 앞차는 관련 없다. 비접촉이기 때문에. 경찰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고 원인 제공한 제일 앞차, 가버린 차, 요 차, 요 차가 저 차가 더 잘못이다. 예, 그래서 그 차를 찾아서 그 차를 가해자로 조사해야 된다. 그 차는 비접촉이다. 그 차는 조사할 필요도 없다. 안전거리 미확보, 트럭이 100% 잘못이다. 경찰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버린 차에게도 일부 잘못 있지만 그건 경찰의 조사할 부분은 아니다. 나중에 민사로 따져라. 여러분들은 어떤 의견이십니까? 투표 시작. 경찰 교통조사관 분들 중에서요, 저렇게 원인 제공한 차도 조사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부딪히지 않아서 그 차는 뺀다. 비접촉은 그건 민사로 해라. 이런 분들이 더 많은 게 현실이에요. 여러분들의 의견 어떠신지요? 여러분들은 그래, 제일 앞차 그 차가 제일 범인이지, 주인공이잖아. 그 차를 찾아서 가해자로 조사해야 된다는 의견이 제일 많습니다. 90%입니다. 그리고 민사로 따져라. 앞차에도 일부 잘못 있다. 예, 그런 분이 10% 계십니다. 이번 사고는요, 누가 더 잘못인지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돼요. 앞차가 더 잘못이라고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곳에서는요, 시속 100이 아니에요. 고속도로 100이다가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곳에서는 속도가 떨어집니다. 어떻게 돼 있을까요? 여기. 근데 이게요, 여기서부터일 수도 있고 몇 메타 가서부터일 수도 있어요. 뭐라고 되는지 보겠습니다. 저걸 봐야 돼요. 아, 램프 구간. 램프 구간 40이에요. 램프는 어디부터죠? 램프는 아직은 램프가 아니죠. 램프는 아직 40이 아니고 여기서 나가면서부터 40이죠. 이게 램프죠. 여기. 이렇게 구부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40까지 내려갈 이유가 없네요. 그렇다면 앞차 잘못이 더 커야 되겠네요. 네, 아직 램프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램프 구간은 40으로 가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번 사고 저도 여러분들의 의견과 똑같이 이 트럭도 억울하죠. 나는 잘못 없어요. 근데 나는 어차피 트럭부터 100% 받지만 근데 미워요. 미워, 미워. 누가 미워? 누가 미워? 꽝! 가버린 저 차가 더 미워요. 요 차요, 요 차. 미운 차를 왜 경찰은 왜 빼고 얘기할까요? 사고가 누구 때문에 일어났나요? 원인 제공한 차. 주인공이잖아요. 근데 왜 주인공을 빼고 얘기할까요?